자, 삼십육 번입니다. With nearly a billion hungry people.
가까운.
자, 가까운 near고요. Nearly는 거의입니다. 거의 뭐야? 십억. 이거 십억이요. 십억의 hungry people.
굶주린 사람들.
에, 굶주린 사람과 함께 in the world 세계에서 there is
세계. 거기에.
There is는 무조건 있다. 뭐야? 뭔 뜻이야? 있답니다. Obviously.
명백하게.
명백히 no.
없어요.
없다가 늘 바뀌어야 돼. 뭐가 나면. 알겠죠? 명백히 없다. Single cause. Single이 뭐야? 아, 팅커, 내 팅커벨이야. 어, 단 하나의. Cause
원인.
이 없다. 즉, 뭔 소리야? 거의 십억의 굶주려 가는 사람들과 있어, 세상에. 있을지라도. 원인은 뭐야? 딱 하나의 원인인 게 아니야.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 실제로요, 아프리카 난민들 막, 아, 아프리카 사람 많이 굶다 그러잖아. 실제로 유엔에 충분한 식량을 제공하고 있어. 근데 굶주려.
왜죠?
그 이유를, 이유가 나올 걸, 여기? 오케이? 아, 예. However,
그러나.
그러나 far and away, and far and away, 멀리 멀리죠?
멀리. 멀리.
오케이? 어, 훨씬 <laughs> 합쳐서 훨, 훨, 훨씬이야. 훨씬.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하면 압도적으로. 압도적으로 뭐야? The biggest cause.
가장 큰
원인은 is poverty.
재산이다.
재산인 property고 poverty는 가난이야. <laughs> 어, 역사의 그걸 어? seventy-nine percent of the world hungry, hungry.
칠십구 퍼센트
음. 의 세계의, 잘 봐. The 플러스 형용사가 나오면요.
뭐뭐한 사람들.
사람들이랄 뜻이 있잖아. 이거 뭐야? 그러니까 전 세계 사람들. 이, 이게 더 낫겠다. 전 세계 굶주린 사람들 중 칠십구 퍼센트는 오케이? live.
산다.
산다 in nations.
국가에.
국가의 that.
라는.
명사 다음에 that. 란도 있는데 거의 다 한은이야. 란은 한 오 퍼센트도 안 돼. 한은. Are not exporters.
넷?
아, I'm sorry. Are net exporters.
넷.
Net이 뭐냐면 순수 또는 순수, 어, 순수, 순전한, 순전한 또는 순수한 뭐야? 순전한 exporters.
전문 선수.
그거 export. 다 튀어나온다. 이거 너희 학교 시험 문제 나오는 거잖아. <laughs> 다음 어휘의 쓰임새가 잘못된 쓰고 그렇죠. 아, 바로 다 어려워버리네. 네, property입니다. 재산은. 어. 너희 학교 선생이 이거 다 잘하네. 이거 쓰면 안 되겠죠. 아이고, 안 되겠죠. 얘도 안 되고.
순전한 뭐야? 수, 수출, 원래 수출업자인데 여기서 수출국 수출국. Of food.
음식이.
음식의 뭐야? 순전한 수출국들인 국가에 산다. 오케이? How can this be?
어떻게 이럴 수 있냐?
그렇죠. 어떻게 이것이 이럴 수가 있을까? 즉, 잘 봐. 전 세계 굶주리고, 어, 배고파 뒤져, 막. 그런데 뭐야?
이해했어요.
이해했어?
네.
근데 뭐야? 야, 수,
수출국에서 가난한 사람이 많다는.
그렇죠. 그 뭐냐면 식량 수출국이야. 그럼 식량 수출한다는 소리 뭐야? 식량이 남는다는 소리야.
팔린다.
그 나라 자체로 봐서는.
네.
이해가시죠?
이거, 이거 학교에서 쌤이 해줬어요.
네. 자, 선생님 수업한 거 기억하네? 안 잤다는 소리인데? <laughs> 애, 애들이 거의 기억을 못해.
이것만 기억하세요. 아니, 근데 저희 학교 이거 자는 애 거의 없어요.
아, 아, 그죠. 자면 난리가 나죠. 너희 학교는. 문제는 뭐야? 여기 동일여고 학생들 그런데 불구하고 기억을 못해. 치매 증상이 오고 있어요. The reason. 자꾸 팅커벨 앞에서 알짱거리네. <laughs> 예. The reason.
너무 너무 불편해요. 쟤 자꾸 날아다녀요.
The reason.
이유.
이유는 people are hungry.
사람들. 아, 굶주리는 이유.
자, 이 대시 숨어 있습니다. 그렇죠? 사람들이 굶주린 이유는 in those countries.
그 국가들에서
네, 그 국가들의 사람들이 굶주린 이유는 is that, is that 내가 왜 그랬지? 뭐야?
라는 것은.
그렇죠. 오, 그, 이, 뭐뭐라는 것이다. 내가 볼 때도 이, 다 내년에는 이 등 나오겠다. 놓친 것 같다. <laughs>
아니요, 조금 해가지고 잘 안 잡혀요.
그러니까 the product, 그건 production.
생산.
<laughs> 상품.
생산력.
자, produced.
생산.
에라이, 피피부터 피피지 않네.
생산되는.
그렇지, there.
거기에서
거기서 생산되는 상품들이 can be sold.
시야 팔릴 수 있다.
팔 수 있다. is 대시 일로 가는 거야. 팔 수 있다라는 것이다.
라는 것이다.
On the world market.
어, 세계 마켓에
아, 세계 시장에서 for more than the local citizens.
더 많은
음. I'm sorry.
그 뭐야 그 아니 그
For more, 더 많은 것을 위해서. Than, 보다 the local citizens.
보다 지역 개 지역의 그 뭐야 그 주민들
음. 이게 시민들, 주민들 상관없는 시민들. 현지 또는 뭐 지역 시민들이 can afford to pay. 자, afford to 하면요, 뭐뭐 할 여유가 있답니다. Pay는 뭐야?
돈을 내요.
그 지불하다. For them.
그들을 위해서.
어, 그들을 위해서 지역 시민들이 뭐야? 그, 그 나라 국민들이란 소리야. 그것을 위해서 뭐야? 지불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여기서 이것만 하나 넣으세요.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돈. 을 위해서 세계 시장에서 팔릴 수 있다는 것이다. 거기서 생산되는 뭐야? 상품들이. 오케이? 어.
뭔 소리인지 알아?
아니요.
그러니까 이거야. 옛날에 진짜 루마니아가 그래가지고 한번 자국 국민들이 엄청 굶주려 죽었거든. 옛날 공산주의 시절, 시절에. 오케이. 어떤 일이 하면은, 자, 우리나라에서 그 나라 감자였어. 감자. 자, 감자 한 개에 뭐야? 우리나라에서 백 원이다!
감자 일본에서 가져온 거 아니에요? 감자 고구마?
하나, 하나는 청나라고 하나는 일본인데.
고종황, 고종, 고종황제 때 감자 고구마 먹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청, 저 병자호 때 들어왔어.
아, 진짜요?
어, 일찍 들어왔어. 어쨌건, 감자 한 개에 백 원이야. 한 백 원에 치자. 한 나라에서. 이 루마니아 수가 루마니아. 오케이? 근데 국제 시세. 옆 나라에서는 다 뭐야? 옆 나라 프랑스나 여기서 뭐야?
천 원.
어, 한 개당 뭐야? 오백 원. 천 원 너무 비싸다, 얘. <laughs> 오백 원이야. 오케이? 그럼 어떻게 돼? 어? 백 원? 오백 원? 그럼 뭐야? 이거 갖다가 우리나라에서 파는 것보다 다른 유- 유럽 국가에서 파는 게 편- 낫잖아. 오케이? 다섯 배가 더 많은 거 아니야. 그럼 뭐야? 싹 다 압류?
어.
싹 팔어. 근데 루마니아 주식이 뭐야? 감자야. 먹을 게 없어, 나중에. 아, 밀가루 좀, 밀 좀 먹자. 밀가루도 마찬가지. 한 포대에 뭐야? 한 포대에 만 원이라 하자. 만 원인데 뭐야? 딴 나라에서 뭐야? 뭐 삼만 원! 그랬어. 그럼 뭐야? 차우세스쿠였어. 그 당시 독재자가. 야, 뺏어. <laughs> 뺏어. 다 팔어, 외국에. 달러 다 가져와. 그럼 우리 뭐 먹어? 그럼 굶어 뒤져. 이랬다고. 진짜 굶어 죽었어. 죽었어. 그런 경우가 있고 지금 현재 아프리카가 그래요. 그러니까 좀 딴 얘기인데 실제로 뭐냐면은 사람들이 주식을 심어야 되잖아. 보통 밀 아니면 쌀이잖아. 그걸 심어서 먹어야 되잖아. 근데 딴 나라에서 딴 나라에서 요구하는 게 사탕수수야. 설탕 만드는 원료. 그러니까 후진국에서 어떻게 돼? 좀 더운 나라에서 농사지어서 밀하고 쌀을 재배해서 애들 먹어야 되는데 뭐야? 사탕수수 재배해서 다 팔아버리는 거야.
이제 남는 걸 파는 게 아니라 팔기 위해서.
팔기사 어, 여긴 좀 딴 얘기인데 아예 그렇게 돼버렸어 지금. 그러니까 실제로 자기는 다 팔고서 먹을 게 없는 거야. In the modern age,
현대 나이,
나이요? 네, 시대도 있어요. 현대 시대, you, 너는 do not starve.
너,
Starve가 뭐야?
뭐예요?
굶주리다입니다.
아, 돈 때문에 굶주린다는 거구나.
아니죠. 굶주리지 않는 것, 굶주리지 않는다. Because you have no food.
너가 음식 때문에 굶주리지 않,
음식이 없기 때문에 굶주리지 않는다. You, 너는 starve, 굶주린다.
너는 굶주린, 왜 때문에 너가 돈이 없기 때문에.
Because you have no money. 그렇죠. 네가 돈이 없기 때문에 굶주리는 것이다. 오케이? 어. So, 그래서 the problem.
그래서 문제는
그 문제는 자, really
진짜로
어, 정말로 진짜로 is that
라는 것이다.
뭐뭐라는 것이다. Food 음식이 in the grand scheme of things 밑에 써 있어.
스킨이 뭐예요?
야, 이거 잘못됐다. 체계 조직이 아니라 이거 거의 계획이야. 계획.
커다란 계획.
그쵸? 웅장한 계획 of things. 여기서 이렇게 일. 일들의, 오케이? 어, 웅장한 계획 속에 too expensive,
비, 매우 비싸.
너무 비싸다.
비싸.
요, hey, 요거, 요거 동사 이렇게 연결되는 건데 중간에 껴든 거라. 이게 한마디로 뭐야? 그러니까 웅장한 계획 뭐야? 야! 다 팔아서 수출해서 돈 벌자! 이런 계획 속에서. 음식은 뭐야? <clears throat> 문제는 너무 비싸다. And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are too poor.
그리고 많은 사람 부, 부, 가난, 거, 부지예요.
너무 가난하다. To buy, 사기 위해서 it.
사기에 그것은
그것을 사기 위해서 너무 가난하다. 한마디로 이거는 거야. 이거 좀 딴 얘기 할게요. 오케이? 어, 아주 여기에 맞게 설명해 줄게. 자, 이 나라, 한 나라가 있는데 하나의 주식은 뭐야? 감자하고 뭐야? 밀이 있어. 오케이? 근데 밀은 이 나라에서 뭐야? 한 푸대에 뭐 천 원 합시다. 천 원. 한 푸대에 천 원 하고 감자는 뭐야? 뭐야? 감자도 한 푸대에 천 원 합시다. 똑같이. 천 원. 근데 국제 시세를 보니까 국제 시세 보니까 전 세계 감자 한 푸대에 뭐야? 한 포대에 똑같이 천 원이야. 근데 밀은 뭐야? 한 포대에 뭐야? 만 원이야. 열 배 차이가 나. 그럼 이 나라는 뭘 생산해?
밀.
밀만 생산하는 거야. 밀만 열나 생산해서 팔아. 이쪽에. 그지? 문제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다 팔고, 다 팔았지. 그럼 여기 밀이 남긴 남겠지. 밀값이 어떻게 돼? 똑같이 만 원 돼버려. 희소성의 원칙 때문에. 이해가? 원래 감자를 만들면 되는데 감자를 안 만드는 거야. 싸니까. 이 얘기하는 거야 지금. 웅장한 객세 음식이 너무 비싸죠. <laughs> 이렇게. 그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사기에. 즉, 야, 원래 천 원인데 뭐야. 이렇게 해보니까 뭐야. 만 원이 돼버리잖아. 똑같이 전 국제 시, 곡물시장하고. 오케이? 그러니까 뭐 사기 너무 간단한 겁니다. The answer.
다 대답은
대답은 will be
거, 할 것이다.
is, 아, 이 뒤에 전체 in 보이죠? 그럼 비동사 무조건 있다 하시면 돼. 있을 것이다. In continuing, in ing.
계속 뭐뭐 하면서 라는 것은
<laughs> 몰라. 하는 데 있어서.
아,
자, continuing.
유지하는 데 있어서
어, 아, 이렇게 하자. 이렇게 있어서 빼버려. 유, 이거 계속 하더라 하세요. 계속 하는 데 있다. 아, 계속 하는 데 있을 것이다. The trend.
경향.
어, 추세를 합시다. 추세를. 음.
Of lowering.
Lowering.
Of ing.
뭐뭐 하면서.
에휴, 그거는 아무것도 안 붙을 때요. 네, 뭐뭐 하느니요. 자, lower 하면은 낮추다입니다.
낮추는.
낮추는 뭐야? 추세를 계속하는 데 있을 것이다. The cost of food.
음식의 가격을.
어, 비용을. 낮추는 뭐야? 추세, 추세를 계속하는 데 있을 것이다. 즉, 뭔 소리야? 잘 봐. 이렇게 되니까 뭐야? 해, 잘 봐. 이렇게 되니까 이 나라가 밀만 만들고 만원이 되게 이렇게 되잖아. 근데 만약에 전 세계가, 전 세계, 야, 밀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오케이, 어떻게 하자? 야, 똑같이 뭐야? 천 원을 낮춰 서로 많이 만들어서. 그럼 어떻게 돼? 얘 똑같이 천 원 돼. 얘 그 얘기한 거야 지금. 좀 어렵죠 말이. 알겠죠? 예. 예, 그래서 여러분 학교에서 잘 나온 게 이럴 때 나오는 게, 어, 너희 학교 종특 하나 있습니다. 그치, 나왔네. 오케이? 어. 요 however 있죠? 접속사 문제 들어갈 접속사 골라라. 어. However를 뭐야?
Whatever.
어. 아니, 딴 걸로 바꾸는데 however는 잘 못 바꿔. However는 바꿀 만한 건 별로 없어. 바꾸면 얘네랑 바꾸면 뭘로 바꿔? 야, but으로 바꿨어. <laughs> 같은 거잖아. 틀려 그런데. <laughs> 틀린다고 저거를.
왜요?
틀려 오더라?
아, 답을 틀린다고요?
어, but으로 바꿨더니 but을 못 골라. 왜? 통째로 외웠거든. 뜻도 모르고.
어차피 못 외워서 괜찮아요.
뭐가? 아, 이번 외우지 마. 외우지 마. 오케이? 자, 됐죠? 자, but 정도 조심하고요. 오케이? 음. 제일 바꾸는 종특 하나 있습니다. 오케이? 자, so가 있어요. 뒤에. 요거 다음에 바로 so. So가 있죠. So 맨 위에. 오케이? So를 못 골, 뭘로 바꿨어? 그래서, 그러므로. 자, 동의어 뭡니까? So. So의 동의어
Because.
thus, 어쭈, because, therefore. 그 다음에 뭐냐면 이 동네 종특인데 미국 진짜 안 쓰는 거 하나 있거든. Hence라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너, 요 동네 종특이야. 모든 학교가 다 이거 좋아해. 근데 실제 미국들 잘 안 써. Hence는. 그냥 so, so, thus, therefore 많이 씁니다. 법대에서도 thus, therefore, so 배웠지. hence, hence를 안 써. <laughs> 그렇지 뭐.